무릎 관절은 우리 몸의 체중을 지탱하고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퇴행성 변화로 인해 통증이 발생하기 쉬운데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큽니다. 의학적 연구에 따르면 60대 이상 인구의 30% 이상이 무릎 통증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무릎 건강을 지키는 것은 활동적인 노후 생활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오늘은 무릎 관절을 보호하는 5가지 핵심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의자에 앉을 때는 허리를 곧게 펴고 발바닥을 바닥에 완전히 붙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구부정한 자세는 무릎에 최대 50% 더 많은 압력을 가합니다. 특히 장시간 앉아있는 사무직 종사자는 30분마다 일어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컴퓨터 모니터는 눈높이에 맞추고 의자 높이는 무릎이 90도 각도가 되도록 조절해야 합니다. 작은 자세 교정이 무릎 수명을 연장시킵니다. 계단을 이용할 때는 한 계단씩 천천히 오르내리는 것이 기본입니다. 서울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계단을 내려올 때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은 체중의 4배에 달합니다. 가능한 경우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되 운동을 위해 계단을 사용할 때는 난간을 잡고 체중을 분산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내려올 때는 발끝보다 무릎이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각도를 90도 이내로 유지하는 것이 관절 보호에 도움이 됩니다. 체중 1kg 증가는 무릎에 가해지는 부하를 약 4kg 증가시킵니다. 비만 연구학회 자료에 의하면 BMI 25 이상인 경우 퇴행성 관절염 발생 위험이 2배 이상 높아집니다. 건강한 체중 관리를 위해선 저칼로리 고영양 식단과 꾸준한 운동이 필요합니다. 특히 복부 비만은 무릎에 더 큰 스트레스를 주므로 허리둘레를 남성 90cm, 여성 85cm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릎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는 저충격 운동이 가장 적합합니다. 미국 관절염 재단에서는 수영, 자전거 타기, 아쿠아로빅을 최우선으로 추천합니다. 특히 수중 운동은 관절 부담을 70%까지 줄이면서 근력 강화 효과가 있습니다. 실내 자전거의 경우 안장 높이를 적절히 조절해 페달을 밟을 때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 3회 4회 30분씩 꾸준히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규칙적인 스트레칭은 무릎 관절의 유연성을 높이고 주변 근육의 균형을 잡아줍니다. 특히 햄스트링과 대퇴사두근 스트레칭은 무릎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물리치료사들은 매일 아침 10분, 저녁 10분씩 스트레칭할 것을 권장합니다. 스트레칭 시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범위에서 20에서 30초 유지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요가 매트를 사용하면 미끄러짐을 방지하고 쿠션 효과로 관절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신발은 무릎 건강의 첫 번째 보호막입니다. 한국소비자원 테스트 결과 적절한 쿠션과 지지력을 가진 신발은 무릎 충격을 30% 이상 감소시킵니다. 신발을 고를 때는 발목을 잡아주는 지지대와 충격을 흡수하는 깔창이 있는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특히 뒤꿈치가 2, 3cm 정도 높고 앞꿈치 부분이 유연하게 구부러지는 디자인이 좋습니다. 신발은 6개월에서 1년마다 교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무릎 연골 건강을 위해선 콜라겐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이 도움이 됩니다. 국립영양연구원 자료에 따르면 연어, 고등어 등 등푸른 생선에 함유된 오메가3는 염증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비타민C가 풍부한 파프리카, 키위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합니다. 하루에 아몬드 10알 정도의 견과류와 아보카도 반 개를 섭취하면 건강한 지방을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관절 윤활에 중요합니다. 관절염 전문의들은 과도한 스쿼트, 계단 뛰어내리기, 장시간 쪼그려 앉기 등을 무릎에 가장 해로운 동작으로 꼽습니다. 특히 무릎에서 뚝 소리가 날 때는 이미 관절에 무리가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운동 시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헬스장에서는 전문 트레이너의 지도 아래 적절한 중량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금 부족하다 싶은 강도가 오히려 장기적으로 무릎을 보호합니다. 무릎 건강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관절학회에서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장기적인 관절 건강을 만든다고 강조합니다. 달력에 체크하며 매일 스트레칭 시간을 확보하고 주간 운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3개월 이상 꾸준히 실천하면 근력이 40% 이상 향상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10년 후에 활기찬 노후를 약속합니다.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